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코로나19 속에서 맞은 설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전남 동부 지역은 비교적 순조로운 귀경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은 이번 설 연휴 기간 여수항을 기점으로 8개 항로, 10척의 여객선이 정상 운항되고 있는 가운데 지난 10일부터 오늘까지 여객선 이용객 수가 17,000여 명으로 전년 대비 20%가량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설 명절 기간 전남 동부권 4곳의 주요 나들목을 통과한 차량도 10만여 대에 이르고 있지만 평년보다 20%가량 감소한 데다 어제부터 귀경 차량이 분산되면서 일부 구간을 제외하고 정체 없이 원활한 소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여수 오동도, 순천만 국가정원 등 지역의 주요 관광지는 비교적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이 설 연휴 마지막 날을 즐겼습니다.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서울 순천향대 의료진을 접촉한 광주 확진자 3명이 나왔습니다. 설 연휴 마지막 날 지역 간 감염에 대한 우려가 높아진 가운데 내일부터는 거리 두기가 완화됩니다. 우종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병원 내 집단 감염이 이어지는 서울 순천향대병원 코로나19 확산이 광주까지 번졌습니다. 순천향대병원에서 간호사로 근무하는 서울 용산구 634번째 확진자는 설연휴 전날인 지난 10일 광주의 친구들과 여행을 다녀왔는데 이때 함께 만난 3명의 광주 시민이 모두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 중 2명은 광주 한 종합병원의 의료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방역당국은 병원에 대한 위험도 평가를 마치는 대로 시설 조치와 전수검사 여부 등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설연휴 기간 동안 광주와 전남에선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나 해외 입국자를 중심으로 확진자가 나오면서 감소세를 보이는 듯 했지만 타 지역과의 교류를 통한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방역당국은 설 연휴 지인을 만난 시민들의 검사를 당부했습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타 지역을 방문하셨거나 지인을 만나셨던 분은 가급적 거주지 보건소 선별검사소에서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가운데 내일 0시부터 광주 전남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1.5단계로 완화됩니다. 5인 이상의 사적 모임 금지는 유지되지만 오후 10시까지 운영됐던 식당과 카페, 노래 연습장은 제한 없이 영업이 가능합니다. 설 연휴 동안 광주 전남 확진자가 한 자릿수씩만 증가했지만 마지막 날 타 지역을 통한 확진자가 나오면서 지역사회 우려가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
설 연휴 기간 전남 동부 지역에서는 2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여수시 보건소는 오늘 세네갈에서 입국한 시민 1명이 코로나19 진단검사에서 양성으로 판명돼 강진의료원으로 이송해 치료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11일 순천시 보건소는 광주 TCS 관련으로 자가격리 중이던 학생 1명이 격리 해제 전 최종 검사에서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당국은 설 연휴 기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확진자들 모두 특별한 동선이나 접촉자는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설 연휴 기간 전남 동부 지역에서는 크고 작은 산불도 잇따랐습니다. 지난 10일 광양시 마동 가야산 일원에서 불장난에 의한 것으로 추정되는 산불이 발생해 이틀 동안 임야 3헥타르가 소실된 데 이어 어제 낮 12시 10분쯤 여수시 율촌면의 한 야산에서도 불이 나 임야 1000여 제곱미터가 소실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또 어제 오후 1시 50분쯤 순천시 승주읍 문유산에서도 묘지 주변에서 쓰레기를 소각하던 성묘객의 실화로 추정되는 산불이 발생하는 등 설 연휴 기간 건조한 날씨 속에 크고 작은 산불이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이번 연휴 기간 여수에서 해상 사고도 잇따랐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어제 오후 6시 55분쯤 여수시 국동항 수변공원을 산책하다 발을 헛디뎌 바다로 추락한 20살 A씨가 여수 해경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또 어제 오전 8시 50분쯤 여수시 남면 안도 갯바위에서 낚시객이 너울성 파도에 휩쓸려 바다에 빠졌지만 인근 낚싯배에 의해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순천 지역의 산지에 있는 향토 문화재들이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아 잇따라 국가지정 보물로 지정되고 있습니다. 관련 역사문화 사업도 추진되고 있는데요. 문화유산 도시 브랜드화가 가속화할 전망입니다. 박민주 기자입니다.
순천의 대표적인 향토문화재인 순천 향교, 이곳 대성전이 국가지정문화재인 보물 제2101호로 지정됐습니다. 17세기 중엽의 유교 건축물로 호남을 대표하는 목조 건축이라는 점이 높게 평가됐습니다. 지난 2006년 대성전을 해체해 보수하는 과정에서 인조 27년에 쓰인 상량문이 발견돼 학술적 가치도 인정받았습니다.
보물 지정이 된 것을 전유림이 아주 뜻깊게 생각하면서 관광객들에게도 보물 지정이 됐으니까 더 쾌적한 관광여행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시대 지방관의 청렴을 기린 팔마비, 전라남도 유형문화재인 팔마비도 국가지정문화재인 보물로 지정 예고됐습니다. 팔마비는 고려말 승평부사를 지내고 전출한 최석의 덕을 기려 세운 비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유재란 국난극복의 역사 현장인 순천 왜교성 전적지 일대도 국가사적으로 승격이 요청됐습니다.
순천 왜교성 일대에는 내년까지 57억 원이 투입돼 정유재란 전적지 역사공원화 사업도 추진됩니다.
지금까지 그냥 단순하게 순천 왜성이라는 입장에서만 문화재적인 접근을 했는데 당시에 있었던 그 전란의 역사를 하나로 묶는 전적지로 사적을 지정하고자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순천 지역에 산재해 있는 전남도와 시지정문화재는 76점에 이릅니다. 향토문화재가 잇따라 국가문화재로 전환되면서 세계문화유산의 도시 브랜드화 구축도 가속화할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민주입니다.
전남 지역 각 자치단체들이 귀농 귀촌 가구를 유치하기 위해 다양한 시책을 펴고 있는데요. 전남만의 차별화된 귀농 귀촌 유치 정책으로 매년 3만여 명이 넘는 귀농 귀촌인들이 전남에 정착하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시 생활을 접고 함평으로 귀농한 최정일 씨. 함평에서 농사를 지은 지 벌써 10년째입니다. 5, 6년 전부터 백향과를 재배하면서 이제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작목 선택과 판로 확보 문제 등으로 초창기 귀농 생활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우여곡절도 많았었고 그랬지만 지금은 기술센터와 함평군의 교육을 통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들었고요. 이제는 귀농인이라기보다 농사꾼입니다.
지난 2016년에는 귀농귀촌협의체를 만들고 최근에는 청춘 영농조합 법인까지 만들었습니다. 이미 정착한 사람들끼리 정보를 공유하고 귀농을 원하는 사람들을 돕기도 합니다. 지자체의 적극적인 맞춤형 영농교육 등은 귀농귀촌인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호박이고 전부 다 안 나가고 이 함평군에 있는.
귀농귀촌 협의체와 협의를 통해 어떤 교육을 받고 싶은지 의견도 수렴해서 다양한 맞춤형 귀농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 전남 귀농귀촌 가구는 2,020가구와 28,273가구로 4년 전부터 매년 3만 가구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귀농 창업자금과 주택자금 융자 사업은 물론 다목적 소형 농기계 구입 지원 등 귀농 귀촌인의 정착을 위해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고 있는 결과입니다. 특히 귀농산 어촌 종합지원 서울센터와 귀농인의 집 운영, 전남에서 살아보기 시책 등은 귀농 귀촌인이 전남을 선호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전남에서 살면서 좀 귀농귀촌에 필요한 정보도 습득하고 또 현지의 주민들과 교류하는 그런 사업으로서 전국적으로 큰 호응을 얻어서.
전라남도가 올해 귀농산 어촌 분야에 투입할 예산은 136억 원. 심각한 인구 감소와 고령화를 겪고 있는 전남 농촌마을에 귀농 귀촌인이 꾸준히 찾으면서 새로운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회재 의원이 문화예술진흥기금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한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김 의원은 앞으로 지역 내 일정 규모 이상의 건축물이 들어설 때 출연하는 진흥기금을 해당 건축물이 있는 지역에서 우선 사용하도록 했다며 이를 통해 지역 문화예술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기금을 출연하는 대신 작품을 설치할 경우에도 지역 작가들의 작품을 일정 비율만큼 설치하도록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전남도가 코로나19 장기화로 심각한 경영난을 겪고 있는 여행업체들을 지원하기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전남도는 지난해 말 관광업계 피해 분석 결과에 따르면 여행업 매출액이 코로나 이전인 2019년에 비해 670억 원 줄어 73%의 감소율을 보였고 관광 숙박업은 12%, 유원시설업은 56%가 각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